25년 12월 4일 지금 대설주의보가 내린 날이고요. 대설주의보 문자를 받고 나니까 새삼 뚜식이하고 찰밥이하고 저희 집에 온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특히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몸이 많이 아파가지고 분명히 이번 겨울을 못 나고 죽었을 텐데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찰밥이 같은 경우에도 아직 중성화 수술 부위가 다 아물질 않아가지고 저 조그만한 게 산속에서 어떻게 먹이를 찾아 먹었겠어요. 그거 생각해보면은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냥놀이 반응은 전혀 없었고요. 아마도 제 추측이 맞는 것 같아요. 찰밥이가 워낙에 사냥놀이 좋아하고 막 말갈량이니까 좀 양보를 하는 느낌인 것 같고, 오히려 콩고물만 자꾸 얻어먹으려고 하고, 찰밥이가 이제 사냥하고 있으면 몰래 찰밥이 밥 다 뺏어먹고 막 <laughs> 이러는 지금 아주 웃긴 그걸 하고 있거든요. 뚜식이가 저한테 이렇게 협조를 잘해준 덕분에 찰밥이가 원래 손을 안 타는데 오늘은 제 침대에도 올라와서 먼저 제가 불렀을 때 올라오기도 하고, 제가 간식 주니까 그 받아 먹으면서 솜방망이질도 하고, 그래서 참 고마워요. 이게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카피캣이라고 부를 만큼 어른 고양이 행동을 많이 따라한다는데 아직 찰밥이는 6개월이라서 청소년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뚜식이가 이렇게 피곤해하지만, 밥도 많이 뺏어 먹지만 그래도 교육을 잘 시켜줘가지고 집사인 제가 너무 고맙습니다. 뚜식이 변도 멀쩡하게 돌아왔고요. 식욕도 멀쩡하게 돌아왔고, 사냥놀이를 좀 하진 않고 겨울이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좀 늘어져 있는, 잠을 좀 많이 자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가지고, 또 새벽에는 어떤지 모르겠어요. 새벽에 밥을 많이 먹는 건지, 제가 밥을 한껏 해놓고 자고 일어나면은 둘이서 다 먹었거든요. 이게 혼자 먹을 수 있는 양이 아닌데 둘이서 밥을 나눠가지고 다 먹고, 새벽에 뚜식이가 깨있는 모습을 제가 자주 봐요. 깨가지고 그런 거 보면은 새벽에 활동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찰밥이가 있다 보니까는 고양이들 그 생체 리듬에 맞춰서 좀 활동을 하는 것 같고, 저는 불면증이 좀 심하긴 한데 잠드는 시간 자체가 좀 일러가지고 얘네들한테는 좀 적합하지 않은 생체 리듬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늘 미안하긴 했거든요. 근데 뚜식이가 놀고 싶을 때 뭐 찰밥이랑 저런 말갈량이가 좀 있어가지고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둘은 지금 많이 친해져가지고 이제 저 없이 <laughs> 둘이서 꾸룩꾸룩거리면서 막 돌아다니고 막 그래요. 제가 놀려고 막 흔들어줘도 지들끼리 신나면은 지들끼리만 놀고 저는 패싱당하면서 무시당하고 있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찍는데도 뚜식이는 정말 감흥이 없죠. <laughs> 사실 이 모습을 너무 바랬어요. 이렇게 늘어져 있는 모습이 살도 좀 찌고. 왜냐면은 이번에 그 전발치 수술하면서 너무 많이 고생을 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늘어져 있는 모습을 너무 바랬거든요. 조금 서운한 부분도 있긴 한데, 왜냐면은 뭐 예전에 그렇게 애교있던 모습이 조금 사라졌으니까. 근데 아무래도 그렇겠죠. 이제 막 큰 일을 겪다 보니 좀 달라진 부분도 있을 것 같고, 아직 상처 부분이 덜 아물었을 수도 있고요. 모레 신장 추적이 있어가지고 이동장 꺼내놨고 오늘 바로 자기가 개시를 해버리더라고요. <laughs> 이동장 들어가는 거를 찰밥이한테 좀 보여줘서 찰밥이도 다음 주에 3차 접종을 가야 되는데 뚜식이만큼 좀 수월하게 갈 수 있도록 뚜식이가 교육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. 어제는 반항을 했지만 발톱 10개를 다 정리했답니다. 정말 착하죠? 아, 귀여워라. 졸린다고 이제 그만 찍으라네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 이만 종료하겠습니다. 사랑해, 뚜식. 가버리네요, 시크하게. 오늘 기록 끝. <laughs>